저는 지금까지 1500개 가까운 영상을 찍으면서 어느 유흥업소가 뭐 돈이 얼마고 여기 오면 좋다 이런 소개를 한 적도 없고요. 나름 오래 산 교민으로서 또 여행업자로서 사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포지션을 이용해서 가식적으로 이야기한다, 뭐 맨 유흥업소 소개만 하고 바람 잡는 이야기를 한다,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신데요. 그것은 라오스에 온 지 얼마 안 되고 여기 지나가는 관객 유튜버들이 하는 이야기고요. 저는 그것을 바로 잡아 드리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제 영상을 오래전 영상부터 시간 날 때 쭉 보시고 나서 판단을 하시고, 아 그래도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다 하면 또 나름 느낌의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단 댓글은 존댓말로 하셔야 됩니다. 아셨지요? 왜냐하면 우리는 그래도 배운 사람이잖아요. 제가 라오스를 오래 살아보니까요, 라오스는 그 며칠 와서 이렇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. 그리고 한두 번 뭐 골프 치러 오고 아주 정말 럭셔리하게 와서 열흘, 보름, 한 달 이상 있지 않는 이상에는 그냥 배낭여행식으로 자유여행식으로 며칠 와서 지나가신 분들이 불편함을 많이 겪어요. 그 불편함을 그대로 표현해서 다른 사람에게 라오스 불편하다, 비싸다, 가지 마라, 그리고 막 반말로 댓글 달고 이렇게 하는 것은요, 큰 설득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. 라오스는 두 달이고 석 달이고 가만히 와서 시간 보내보고 라오스 현지인들, 라오스 국민들하고 대화도 해보고, 대화가 안 되면 이게 커뮤니케이션, 얼굴 표정이라도 서로 아침 저녁으로 마주하다 보면 라오스가 아, 이런 나라구나. 라오스 관광지나 뭐 유흥업소나 뭐 비즈니스도요, 그 한두 번 갔다 오신 거로 인해서 어떤 정론을 내리기가 다른 나라처럼 데이터라든지 뭐 자료라든지 많은 체험객들이 쌓아놓은 정설이 없는 나라입니다, 아직은. 그래서 그 부분 잘 이해해 주시고 영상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참고로 반말로 하는 댓글은 모두 삭제됩니다. 그것이 제 영상 채널을 위해서 또 다른 구독자님들하고 이 싸움이라든지 설전이 벌어지는 것을 제가 방지하는 운영자로서의 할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이고, 꼭대기 올라와 보니까 콘크리트 벽에 썰렁하네요. 한국은 1970년대 고 박정희 대통령 특별지시에 의해서 경복궁서부터 국립중앙박물관, 강릉의 오죽헌, 금산의 700의총, 온양 현충사 전부 아이보리로 칠을 다 해서 정말 단아하게 꾸몄는데, 아, 이게 빠뚜사이의 민낯입니다. 아, 콘크리트. 이거 미국이 라오스야 폭격을 너무 많이 해서 미안해, 베트남 애들 때문에 그랬어. 미국이 준 콘크리트로 만든 빠뚜사이거든요. 아, 그런데 저 건너편의 총리 공관은 칠도 잘 돼 있고 보수할 곳이 보이지 않는데, 실제 라오스 비엔티엔의 상징 이 파투사이는 너무도 안의 모습들이 황량합니다. 제가 돈이라도 있으면 제가 좀 칠해드리고 싶은데 그럴 순 없고 안타깝습니다. 월남전이 끝나가는 1972, 3년도 라오스에는 왕정과 군정이 같이 있었죠. 근데 베트남의 도움을 받는 군정이 카야손 폼비한 승리하죠. 왕정을 이끌던 푸마공으로부터 승리하고 사회주의 국가 시작을 한 겁니다. 그때 미국이 베트남에서 승전했으면 라오스 지금 민주주의 국가입니다. 그 깊이 있는 이야기도 제 지난 영상에 자세히 해놓은 것이 있습니다. 한 3년 반 전에 해놨을 겁니다. 아, 라오스는 높은 건물이 없잖아요. 그래서 고공 촬영을 하기가 힘들어요. 여기나 와야 그래도 비엔티엔의 시내 전경이 탁 트이게 보인답니다. 한국은 서울에 남산이 있잖아요. 286m 국사봉. 옛날에 목멱산이라고 불렸던. 근데 라오스는 여기가 해발표고가 160m에서 170m 잡히거든요. 여기 지금 올라왔으니까 한 190m 정도 되겠네요. 제가 있는 높이가 해발표고. 저 앞에 대통령궁이 보이고요.
높은 건물이 없으니까 도시열 에너지 쏟아 나오는 게 없죠. 그리고 라오스 도로는 콘크리트가 많거든요. 그래서 아스팔트처럼 막 녹거나 끈적끈적하거나 열을 많이 분산하지 않아요. 그래서 한여름 7, 8, 9에 라오스가 훨씬 위도가 더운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한국보다 3, 4도가 온도가 낮은 겁니다. 그래서 라오스를 너무 그 이상한 영상들 영향을 받아서 한국에서 장년층들이 그저 유흥 젊은 여성들하고 노는 투어로 많이 오시는데요. 뭐 그런 분들도 오시겠지만 이제 어제 그제 한국의 여성신문에 심층 취재가 돼서 보도가 나갔더라고요. 이제 어느 유력 중앙방송에서 받으면 그게 또 방송에 나는 건데 안타깝습니다. 아주 적나라하게 민낯이 드러났더라고요. 여기 업주, 그 다음에 여기 사시는 교민들 뭐 인터뷰도 해가면서 잘 마무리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이 미국에서 지정한 성매수국으로 낙인이 찍혔다네요. 그래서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골프 오시는 분들도 있고 뭐 남자니까 와서 하루 이틀 유흥하실 수도 있죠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라오스의 여행 투어 시장은 한국에 정말 평범한 장년층 부부들이 열심히 사시다가 은퇴하시고 우리 해외여행 좀 다닐까? 그래서 방콕 파타야 갔다 오시고 중국 갔다 오시고 라오스도 오시고, 이 라오스의 호황은 그 이순재 선생님이 출연했던 드라마 꽃보다 청춘, 꽃보다 할배, 그 드라마가 뜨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정말 많이 오셨죠. 그때 라오스가 유명해진 거예요. 그때 라오스 여기 여행업 종사하는 사람들은 다 돈을 벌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패턴이 치앙마이 쪽으로 좀 몰렸죠. 치앙마이 쪽으로 몇 년 몰리다가 2014년 이후 15년부터는 좀 전체적으로 주춤하고 중국으로 빠지고, 그리고 뭐 자연재해 오면서 여행업계들이 힘들어졌었던 거죠.
제가 오늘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라오스는 무조건 남성들의 로망을 이루는 파라다이스 지대가 아니라는 것. 라오스 유흥업이래야 초라합니다. 여기 뭐 가라오케라고 가봐야 한국의 변두리 노래방 시설 정도고요. 이 라오스 전체 인구가 750만, 754만인데 산속에서가 한 70%, 80% 살고요. 고산족들 지방도시에. 라오스 여기에 아마 80만, 90만 정도 삽니다. 그 중에 라오스 인구 중에서 대학생의 수가 5만 명이고요. 그 7, 80만 사는 라오스 인구 중에서 절반을 여성으로 보면 45만 명이 여성이고, 그 중에 젊은 층이래야 한 10만, 15만 되겠죠? 10만, 15만이 다 유흥으로 나오면 한국의 유명한 성매수국으로 한국 사람들이 와서 낙인 찍힌 이곳이 성파라다이스가 될 수 있지만 그 15만에서 아마 1, 2%도 유흥업에 종사 안 할 겁니다. 이 라오스는 불교 국가잖아요. 그래서 몸 파는 여성들을 굉장히 경시하고 적대시하고 멸시합니다. 그 여성들이 전국으로 나눠져 있는데 뭐 중국이 운영하는 카지노 쪽, 저 복개호 쪽으로 많이 빠졌고요. 지금 뭐 돌아오고 있다고 그래요. 월급을 못 받아서. 그런 상태에서 그 적은 인원들 어떻게 한국에서 오고 태국에서 오고 중국에서 오는 남자들의 그 모든 욕구를, 그 방사포를 해결을 할 수요가 되겠습니까? 지극히 부족합니다. 그래서 성수기 때는 한국 투어 오신 분들이 저녁 식사하기 전에 5시 반에 유흥주점 가서 아가씨들 먼저 초이스를 해놓고 밥 먹으러 가는 웃지 못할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유흥도 좋지만 몸이 건강해야 되잖아요. 여기 오면요, 일주일만 있어 보세요. 공기 말고 느슨해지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안 받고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맛있는 거 여기도 돈만 있으면 먹을 건 많아요.
돈을 안 쓰면서 즐기시려고 하고 그것이 안 되는 분들이 라오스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갖는 거죠. 돈만 어느 정도 쓰고 급하지 않는 스케줄로 접근하시면 라오스만큼 돈 적게 들고 누릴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. 아, 라오스 보세요. 지금 높은 건물이래요. 저기 한 20층 정도 되는 건물 하나, 둘, 세 개. 저기 15층짜리 한 개. 네 개고요. 자, 이쪽으로 와보면 총리공관 쪽으로는 높은 건물이 없어요. 저기 7층짜리 하나 있고요. 자, 부영건설 간판이 걸려있는 쪽으로 저기 저 정면에 보이는 녹색 지붕 있죠? 저기가 저 부영건설 전광판이 걸려 있어요. 이쪽으로 봐도 12층 이상 되는 건물이 없고요. 저기 보이는 저 무엉탄 호텔이 25층짜리 하나. 그러니까 이 비엔티엔 수도에 높은 건물이 10개 미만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차들 보세요. 지금 많지 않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여기는 도시의 환경오염이라든지 공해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일부러 저도 땀 흘리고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왔잖아요. 그래서 무거운 이야기 안 하고 가벼운 이야기로 오늘 영상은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매일 무거운 이야기하고 볼멘 소리하고 그랬더니요, 구독자님들도 한두 번씩 빠지고 악성 댓글도 오고, 그런 분들이 볼 때는 제가 하는 말이 다 못마땅한가 봐요. 이 나이에 람이랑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것도 배가 아프니까, 애가 아직도 어린데 애 성인 될 때까지 건강하게 살아보시오. 그 얘기는 너 90살까지 못 사는데 <laughs> 아니 무슨 생각으로 애는 까질렀니? 아 참, 제가 대신 기도해 드렸습니다. 기도. 그분에게 드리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 올렸죠. 안타깝습니다. 세상은 아름다운데 아름다운 것들보다는 남의 흠집을 들추고 약점을 건드리고 치부를 까보이게 하고, 그리고 막 대리만족, 하하하 저놈도 나보다 못한 놈 만들어 버렸네. 그러신 분들은 라오스 오시지 마시고요. 한국에서 기도 많이 하시고 라오스를 정말 순수하게 잘 알아보고 오셔서 돈 적당히 쓰시고 너무 많이 쓰실 필요는 없고요. 그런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뭐 특별히 할 <laughs> 이야기가 없습니다. 고맙습니다.